주영진의 뉴스브리핑, 앞서 일부에서 드루킹 사건, 드루킹 사태 자세히 여러분께 전해드렸는데요. 그야말로 전국이 시끌시끌합니다. 드루킹 사건으로 포털 사이트의 뉴스 댓글도 또다시 도마 위에 올라 있는 상황입니다. 과거 정권부터 지금까지 끊임없이 문제가 되고 있는 댓글 공작과 조작 사태. 물론 과거 정권 때는 국가기관이 조직적으로 개입했다라고 하는 불법적인 요인이 분명하게 드러났고, 지금은 아직까지 검경의 조사 결과에 의하면 민간인이 자발적으로 댓글을 달았다. 그런데 이 댓글을 조작을 했다. 매크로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여기까지 나온 상태입니다. 먼저 포털 게시물 순위를 조작한 혐의로 처벌을 받은 적이 있었던 경험자에게 인터넷 댓글 조작 그 실태에 대해서 한번 직접 들어봤는데요. 여러분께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디를 사가지고 지식인이나 그 블로그 작업을 해서 예, 매출을 올리고 그런 작업을 했었죠. 근데 매크로 프로그램 그래가지고 그, 그거를 사용해서 대량으로 이제 돌리는 경우가 있고 이렇습니다. 모든 게 가능합니다. 추천, 비추천 지금 문제가 되는 그런 것도 가능하고 댓글 다는 작업도 가능하고요. 아이디랑 비번 그 텍스트 파일을 불러들여가지고 몇 초 단위로 추천, 비추천을 누르나 그걸 설정을 해주면 지가 알아서 쫙 돌아갑니다. 그 바이럴 마케팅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뭐 당연히 정치 쪽도 예, 그런 식으로 한다라는 예, 생각이 있어요. 세네 시간 투자를 해가지고 오백 이상 정도의 수익을 올릴 수가 있다고 봐요. 제 생각은 드루킹 말고도 진짜 실제로 큰 그 얼척은 못 잡고 드루킹은 조금 약간 피라미 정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조금 전 화면에 이분의 이야기 직접 진지한 표정으로 듣고 있던 기자 보이시죠? 에스비에스의 김수영 기자하고요. 이정원 정보보안 전문가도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김수영 기자.
네.
그런데 지금 다른 언론에서는 말이죠. 드루킹이 이거 정말 대단한 파워블로거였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네. 이분은 큰 월척은 못 잡고 드루킹은 약간 피라미 정도로 생각한다. 좀 다른 얘기를 하시네요.
네. 그 동원한 아이디 개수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하셨거든요. 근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보통 이렇게 매크로를 이용해서 순위 조작을 할 때 아이디를 판매하는 업자가 있답니다.
예. 예.
그런 업자를 통해서 아이디를 사모으는데 보통 한 번 작업을 할 때마다 한 삼백에서 사백 개, 일주일이 넘어가면 천 단위가 넘어간다고 하거든요.
예.
근데 지금 드러난 조사 결과만 보면 한 육백 개 넘는 아이디를 동원해서 어, 순위 조작을 했다라고 나온 걸 보아하니 그쪽 업계에서 보기에는 그렇게 큰 인물은 아닌 것 같다. 이런 취지의 발언입니다.
뭐 아주, 아주 대형, 그야말로 조직적으로 뭐 이렇게 한 것 같지는 않다.
네.
이분 말씀은 확인했는데 그래서 피라미급 정도로 생각한다.
네네, 그렇습니다. 예, 본인의 경험에 의하면은 보통 이런 경우라면 아이디가 천 단위가 넘어가는 게 보통적인 숫자다.
예.
근데 그런 취지에서 보자면 육백 개 넘는 거는 그렇게 큰, 어, 조작을 한 것 같지는 않다. 이런 취지에서 얘기를 한 겁니다.
우리 전문가인 이종훈 씨 생각은 어떠세요? 저분 생각에 동의하십니까? 어떻습니까?
사실상 지금 뭐 수면에 드러난 게 이제 드루킹이기 때문에 이제 뭐 계속 화제가 되고 있지만 지금 뭐라고 할까요? 이제 뒤에 수면 뒤에 숨어 있는 이제 큰 이제 조직들이 이제 많이 움직이고 있었고 지금도 지금 드러나진 않았지만 많은 부분이 있다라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다고 한다면은 아직까지는 일단 드러난 걸로는 이분의 경험칙상 피라미급 정도, 그 다른 정말 조직적으로 집단적으로 했던 데에 비해서는 규모가 작다라고 했는데 아직 그 뒤에 뭐가 더 있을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된다는 그런 말씀이신 것 같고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보고 있는 인터넷 댓글상의 여론이라는 게 사실 어떻게 얘기하면 조작된 거일 수도 있다라는 게 드루킹 사건이 시사해주는 바입니다. 우리는 많이 본 기사, 댓글이 많은 것들 이런 게 여론의 관심을 받고 있다라고 착각을 하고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배후에 그 어떤 이런 조작을 벌이는 그룹이나 조직들이 있다면 그런 사람들의 실체가 드러난다면 더 사람들이 놀랄 만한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러면 말이죠. 그 실제로 이번에 지금 김성 기자가 아주 중요한 부분 짚어준 것 같은데 이번에 저 같은 경우만 해도 사실 댓글을 뭐 많이 다는 편은 아닌데 진짜 뭐 기사를 보다가 뭐 가슴이 울컥한다거나 정말 공감이 가면 저도 모르게 한번 좋아요 누르기도 하고 자주는 아닌데 그리고 정말로 정말 더 깊은 열정이 생기면 아주 어렵게 조심스럽게 댓글을 달아요. 그래서 저는 저 같은 사람들이 다는 댓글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여론을 형성하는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 사건 딱 터지고 지난번에 국가기관들의 댓글 공작, 댓글 조작 이런 거 보면 이제 인터넷이나 에스엔에스상의 그 댓글 말이죠. 인터넷 특히. 이게 믿어도 되는 건지 사람들이 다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의구심을 갖기 시작한 거죠.
사실 뭐 일, 일정 이제 아이디나 이제 패스워드를 가지고 이미 댓글을 달았기 때문에 이제 스-, 스-, 실질적으로 보이는 것밖에 믿을 수 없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예. 그렇죠. 예.
어, 사실 뭐라고 할까요? 그 여러 포털에 달리는 댓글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팔십 퍼센트 이상이 이제 진짜 댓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지만, 뭐 사실 뭐 이해관계가 좀 복잡한 관계의 댓글 같은 경우에는 조금 검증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이걸 습득하는 이제 개개인들도 한 번 더 생각을 하고 이 댓글들을 좀 수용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예. 이종훈 그 정보보안 전문가라고 하셨는데 한 포털 댓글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믿어도 되고 뭐 이해관계가 얽혀있거나 정치적으로 특히 민감한 사안들 그 부분은 조금 한번 댓글을 다 믿을 수 없다 이렇게 견해를 밝혀주셨는데 김성 기자 직접 취재한 결과로는 김성 기자 생각은 어때요?
네, 그 포털에 달린 댓글이 전부 허위다라는 거는 사실이 아니고요. 사실 포털도 이런 허위 댓글을 다는 사람들을 막아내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계속 진화하고 있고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런 소수의 인원들이 인터넷 검색 시장에 자기들이 순위를 조작하면서 기사와 게시물, 광고물 이런 것들을 순위를 충분히 움직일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기에 이게 정말 관심받는 기사다, 이게 정말 관심받는 게시물이다라고 하는 게 사실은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를 어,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사실이 아닐 수도 있다.
네.
이게 지금 이번에 이른바 드루킹 사건이 저희들한테 준 하나의 교훈일 것 같은데 말이죠. 그러면 제가 조금 전에 댓글 제가 뭐 조심스럽게 정말 공감이 가면 조, 조심스럽게 좋아요 한번 누르고 더 공감이 가고 그냥 나오기 아쉬울 때 댓글 정말 뭐 저는 지금까지 제가 단 댓글은 아마 손에 꼽을 것 같은데 말이죠. 일반 분들은, 일반 시민분들은 인터넷 뉴스를 통해서 얼마나 이런 댓글들 접하는지 또 뉴스에 달린 댓글을 과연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 취재진 직접 들은 시청자들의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스마트폰을 통해서 인터넷을 뭐 뉴스를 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댓글도 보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이 기사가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보고 있는지 그런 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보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댓글도 상당히 그런 뭐 이- 군중의식 그런 거를 보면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것 같고요. 일단 한쪽에만 치우쳐 있다 이러면 좀 그거는 어떤 조작된 댓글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에스엔에스로도 보고 그런 포털 사이트로. 댓글은 그 기사에 대한 사람들의 의견 이런 거를 좀 같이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생각보다 사람들 의견이 평소보다는 좀 다른 것 같긴 해요. 많은 사람들이 그런 공통적인 의견을 내면 제 생각도 좀 다시 살펴보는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거의 저와 비슷한 것 같아요. 이런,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사실은 다는 댓글이 진짜 여론인데 아까도 제가 좀 질문이 반복되긴 합니다만은 이게 아닐 수도 있다. 내가 본 댓글이 정말 여론을 반영하는 게 아니라 누군가에 의해서 조작된 댓글, 조작된 여론일 수 있다. 이 부분, 이거 앞으로 근본적으로 막는 게 불가능합니까? 아까 포털도 노력은 하고 있는데 이런 사람들은 또 이 포털에 기울인 노력보다 더 기술이 수준이 뛰어난 거예요?
그 창과 방패의 싸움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좀 근본적으로 문제를 들여다봐야 됩니다. 우리나라 포털 사이트들이 댓글을 가지고 이른바 그 인터넷에서 댓글을 소개한 지가 벌써 십 년이 넘었습니다. 한 이천사 년도부터 도입을 했다고 하는데요.
예.
그동안 많은 그 댓글 정책을 바꿔왔습니다. 이런 문제가 생기면 어, 댓글을 배열하는 방식을 좀 바꿔본다든지 여러 가지 방식으로 바꿔봤지만 이 이 정책을 바꿀 때마다 구멍이 생깁니다. 그 구멍을 누군가는 찾아내서 이번에 이런 매크로 프로그램 같은 어떤 기계적인 거를 동원을 해가지고 이 뚫는 방식을 어, 그렇게 찾아내기도 하거든요. 결국, 결과적으로 보면 포털들이 댓글을 통해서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댓글을 통해서 사람들을 일정 부분 가두리 양식같이 자기 사이트 안에 가둬두고 계속해서 포털의 기사를 소비하고 포털의 게시물을 보게 하는 이런 정책이 일정 부분 수정되지 않는 한 어, 이런 문제점들은 계속 노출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우리 정보보안 전문가로서는 지금 김수영 기자가 한 이야기에 공감하시는지 어떻습니까?
네, 저도 지금 충분히 이제 공감을 하는 사안이고요. 사실상 지금 댓글을 이제 좀 느리게 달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만 만들고 있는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예.
이제 뭐라고 할까요? 이제 댓글을 달기, 이제 불법적인 댓글을 달기 위한 방안이 아니라 이 댓글을 달기 어렵게 만들어서 조금 더 느리게 만들 뿐이지 지금 이제 근본적인 대책을 제시를 하진 않는다라고.
아, 지금 포털들이 내놓은 대책이라고 하는 것이 댓글을 좀 느리게, 아주 신속하게 못 달게 하고 좀 느리게 하는 대책이지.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좀 더 어렵게 만들 뿐이지 이게 근본적으로 차단을 할 수 없다라는 게 이제 저희의 의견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러면 근본적인 대책이라는 게 과연 있을 수 있어요? 만약에 이종원 우리 정보보안 전문가 입장에서는 어떤 대책이 정말 근본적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어, 이게 저희 같은 경우에도 근본적인 대책은 이제 쉽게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 게 이게 보안적인 이슈랑 이제 서비스를 이제 원활하게 제공해주는 그쪽의 입, 이제 입장이 같이 겹, 겹쳐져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해관계가 조금 엇나가는 상황이 있는 거죠, 사실.
예.
네.
김성 기자는 취재하면서 뭐 그래서 심지어는 이제 이런 조작 사건 같은 게 자꾸 불거지니까 아예 댓글 다는 기능 없애버리자 포털에, 이런 극단적인 주장까지 하시는 분들도 꽤 있던데 말이죠.
네.
어떠, 어때요?
근데 실제로 해외의 그 검색 엔진이나 포털들을 보면 댓글을 포기한 업체들이 꽤 있습니다. 구글 같은 경우에 뉴스, 뉴스 섹션이 있지만 그 통해서 들어가 보면 outlink라고 해가지고 기사를 바깥으로 해당 언론사 사이트로 빼버립니다. 그러니까 구글 안에서 댓글을 달 수 없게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그 뭐 바이두 같은 중국 업체도 마찬가지고 지금 야후 같은 경우도 댓글의 목록을 선출해, 선택해야 노출이 되고 엠에스엔 같은 경우에도 댓글 작성 공간이 아예 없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포털들이 댓글을 가지고 사용자들을 잡아두는데 너무나 많은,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동안 너무 많이 익숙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근본적인 대책을 마련하지 않는 이상은 이런 문제는 계속 불가, 불거질 수밖에 없고 어떻게 보면은 이번 기회에 과감하게 댓글을 포기하는 것도 하나의 대안이 아닐까 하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댓글 문제라는 게 결국은 한 인터넷 기업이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섰거든요. 정권이 바뀌고 나면 정권의 일을 통해서는 이게 포털 때문이다라는 문제 제기를 할 정도이기 때문에 이제 이 문제가 한 기업의 문제를 넘어서서 정치권, 나아가 어떤 권력지형의 문제로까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문제를 과연 해결할 수 있는 근본적인 방식은 댓글 정책을 포기하는 것도 아닌가라는 아주 진지한 문제 제기도 어, 제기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가능성이요. 네이버나 다음에 그렇게 할 가능성.
가능성이 굉장히 희박하다고 봅니다.
예, 예.
왜냐하면 이거는 정말 기업의 이해관계와 관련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댓글을 포기했을 때와 유지할 때의 손익분기를 따져보겠죠.
예.
근데 그걸로 봤을 때 현재로서는 댓글을 유지하는 게 기업의 이윤을 창출하는 데 훨씬 더 좋, 낫다라는 판단을 하고 있는 거는 어, 현실적인 것 같습니다.
네, 두 분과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주영진의 뉴스브리핑 오늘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노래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도 좋아하지만 우리나라 영화 중흥기를 이끌었던 배우 최은희 씨 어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향년 구십이 세. 그리고 영원한 삶의 동반자였던 고 신상옥 감독과 우리나라 영화의 중흥기를 이끌었고 또 북한에 납치돼서 북한에서 신상옥 감독과 재회도 했고 다시 북한을 탈출해서 우리나라에 와서 또 영화 계속해서 만들었던 우리나라 음악 최고의 스타 고 최은희 씨가 가장 좋아했던 노래라고 합니다. 자신의 장례식장에 꼭 이 노래를 들려달라고 했다고 하는데 이 노래 가사 잘 음미하시면서 주영진의 뉴스브리핑도 고 최은희 씨의 명복을 빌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